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한국이라는 나라는 세계적으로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한국이라는 말을 들으면 바로 북한을 먼저 떠올리는 외국인이 많았을 정도로 한국은 그 영향력이 미미했는데요. 심지어 한국을 6.25 전쟁이 끝난 직후에 황폐해진 상태로만 기억하여 가난하다라는 인식으로 바라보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정작 그들의 집에서는 삼성과 LG 등 한국 제품이 존재했는데 말이죠. 하지만 최근 들어 전혀 다른 양상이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BTS를 비롯하여 기생충, 오징어 게임 등 한국 문화가 큰 인기를 끌면서 이제 한국을 모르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 말이 안 되는 일이 되었습니다. 이런 한국의 인기를 살펴볼 수 있는 것이 바로 미국 대학교인데요. 현재 미국 대학에서는 외국어 수강 증가율 1위라고 할 정도로 한국어 또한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한국어 마을이 미국에 건립되는 등 예전이라면 상상도 하지 못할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위상이 바뀌자 역시나 한국인을 바라보는 외국인의 눈빛도 달라졌습니다. 예전이라면 중국인 혹은 일본인이라고 물어봤던 사람들이 한국인이라고 먼저 물어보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더 재밌는 점은 한국인이 아니라고 하면 바로 관심이 없어지는 광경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와 반대로 한국인이라고 하면 함께 사진을 찍자고 요청하거나 사인을 해달라고 하는 등 굉장한 인기를 누릴 수 있다고 하죠. 이렇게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날이 갈수록 좋아져서 그런지 한국에서 살고 싶다고 이야기하거나 한국 사람과 결혼하고 싶어하는 외국인들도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최근 들어 젊은 국제 부부 혹은 국제 커플 유튜버들이 많아지는 것 또한 볼 수 있었습니다. 예전과는 다르게 미국, 일본, 캐나다 등 다양한 국적의 여성들이 한국 남성들과 결혼하여 한국에서 살아가는 사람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는 한국에서 사는 것이 꿈이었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는 해외에서 가장 유명한 미국 인플루언서인 셰어가 있는데요. 그녀는 한국 남편과 재혼하여 행복한 가정을 꾸린 여성으로 틱톡과 유튜브에 자신의 한국 일상을 올리는 100만 팔로워를 가진 영향력이 큰 인플루언서입니다. 그녀는 평소 한국 문화와 미국 문화의 차이점을 비교하거나 한국에서 살면서 놀라게 된 사실 등을 전 세계인과 공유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 들어 한국 사람들은 당최 이해할 수 없다며 어떤 행동들이 불편하다고 토로했습니다.
But it makes me really uncomfortable.
그녀는 자신이 불편했던 것에 대해 설명하며 단 한 장의 사진과 함께 하소연을 늘어놓았는데요. 하소연이었다는 말과는 다르게 네티즌들은 한국을 향해 긍정적인 반응을 내놓았습니다. 당장 한국에 가고 싶다. 천국으로 들린다. 엄청나다. 과연 어떤 사진이었기에 하소연에 많은 사람들이 부럽다는 대답과 함께 한국으로 가보고 싶은 욕구를 더 불러일으키고 있는 것일까요?
앞서 이야기했듯이 셰어는 유명한 인플루언서이자 한국에서 살고 있는 외국인이기에 많은 팬들이 한국과 관련된 메시지를 보내온다고 하는데요. 특히 한국으로 갈 예정인데 한국이 어디가 좋은지 혹은 지내기 편한 곳인지 물어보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한국에 살고 있으니 다른 정보들보다 믿음직하다고 여긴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정작 해당 메시지들은 처음에만 셰어를 즐겁게 했을 뿐 한국이 널리 알려진 지금은 셰어를 지치게 만드는 것들이었습니다. 이에 셰어는 한 가지 묘수를 떠올렸는데요. 바로 한국을 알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위해 영상을 제작하는 것이었죠.
Lately, I've had a couple people ask me questions about visiting South Korea and what it's really like if you're a foreigner.
그녀는 자신이 해당 영상을 만든 이유에 대해 간단히 설명하고는 구독자들이 가장 많이 물어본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그 질문이란 바로 한국이 여행자에게 안전한 곳인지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I'm sure that you have heard some things about Korea and the safety and wondering if it's actually true, getting the perspective from an actual foreigner living here. So I thought this would be a good topic today. The first thing I want to say is the safety in South Korea makes me really uncomfortable, like really uncomfortable.
그녀는 자신을 불편하게 만든다고 몇 차례나 강조하며 한국의 치안에 질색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한국의 치안을 안 좋게 이야기라도 하고 싶었던 것일까요? 하지만 그렇기에는 한국이 여행하기 안전한 나라 1위를 차지한 적 있을 정도로 많은 이들에게 높은 치안 수준을 인정받은 바 있는데요. 그리고 다음 순간 셰어는 예상을 깨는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South Korea is actually incredibly safe to visit. It's incredibly safe to live here too, but it makes me really uncomfortable.
치안이 좋다면 당연히 편해야 정상인 것인데 어째서 그녀는 오히려 그것이 더 불편하다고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As an American who's used to certain things that we do to protect ourselves, especially as a woman, right?
그녀는 만약 미국이었다면 한국에서 하는 것처럼 카페에 물건을 두고 잠시 화장실에 갔다 오거나 밤에 혼자 어두운 골목에 가는 행위는 있을 수 없다고 덧붙였는데요. 자전거를 24시간 무인 상태로 묶어두는 일은 미국인이 봤을 때는 전혀 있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녀는 스스로 보호하는 것에 익숙해져 있다고 표현한 것인데요. 미국에서는 언제 어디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을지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들은 항상 긴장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총기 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총기 사고는 매년 빼놓을 수 없는 사건이기도 했는데요. 그렇기에 이런 위험한 일을 당할 수 있는 일들을 웬만하면 거르며 특히 여자들은 호신용품을 필수로 들고 다닐 정도입니다.
Y'all, it makes me so Uncomfortable to see.
그녀는 미국인이라서 항상 스스로를 보호해야 한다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렇기에 한국인들의 행동은 그녀의 눈에 안전불감증으로 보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셰어가 처음으로 딸과 함께 한국에 방문했던 날을 그녀는 잊지 못한다고 하는데요. 그녀는 살아 생전 처음 보는 광경이었다고 합니다. 올리브영과 같이 로드샵들이 즐비한 거리에서 한 여성이 유모차를 밀면서 화장품 가게를 기웃거리고 있었는데요. 그녀는 유모차를 자신의 옆이 아닌 근처에 세워놓고 매장 바깥에 설치된 가판대에서 화장품들을 구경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이때 불편한 마음이 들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아이가 사라지거나 해코지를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했기에 불안했다고 합니다. 최대한 마음을 추스르며 한국이 안전하다는 이야기를 들었던 적이 있었기에 신경을 쓰지 않고 자신의 갈 길을 가려고 했다는데요. 하지만 다음 순간 눈에 들어오는 하나 때문에 발을 멈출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She left her stroller in front. Not such a weird thing maybe, but on the stroller was her Louis Vuitton handbag.
아무리 바로 근처에 세워두고 구경하고 있다지만 몇백만 원이나 되는 루이비통 가방을 무방비하게 내버려 둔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더 이상한 것은 미국이라면 어떻게든 손을 뻗어 훔쳐갈 수 있는 거리였음에도 아무도 신경을 쓰지 않았다는 것이었죠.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하긴 했으나 한국을 믿자고 생각한 그녀는 찜찜한 마음으로 자리를 떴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충격적인 사건이 있은 후 한국 남자와 재혼하여 한국에 정착하게 된 셰어는 한국어 수업에 다니며 새로운 삶에 적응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어 수업을 듣고 집으로 돌아가던 어느 날, 그녀는 또다시 경악스러운 현장을 목격하고 미국 지인들에게 이 광경을 공유하려고 당장 사진을 찍었는데요. 그녀가 찍은 광경은 바로 사람들이 자주 다니는 길목에 자전거가 여러 대 나란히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자전거들은 주인이 어디 편의점이라도 가려고 잠시 놔둔 것인지 아예 체인으로 묶여있지 않는 것도 있어서 셰어를 더 경악시켰는데요. 물론 외국도 조심성 없는 사람들이 자전거를 묶어놓고 어딘가에 다녀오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셰어가 본 광경은 전혀 다른 것이었죠. 24시간이 넘도록 있는 경우도 있었으니까요. 그래서인지 셰어는 더 충격을 먹었다고 하는데요.
Anytime, anywhere. You would never do this in America, even if it was chained.
대체 누가 하는 걸까 궁금했던 그녀는 그런 사람들이 멀지 않은 곳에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어학당에서 셰어는 같이 수업을 듣는 학생들에게 해당 내용을 공유했다고 하는데요. 그러자 몇몇 학생들이 웃음을 터뜨리더니 한국에서는 지갑을 흘려도 찾을 수 있는 곳이라고 답변해줬다고 합니다. 셰어가 말도 안 된다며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자 다른 학생들도 가세하여 한국이 그렇게 믿을 수 없는 치안을 가진 나라라며 설명해줬다고 하는데요. 물론 간혹 자전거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으나 한국은 어플을 이용한 24시간 이용할 수 있는 자전거도 존재하는 나라인데 세워져 있는 자전거가 그것일 수 있겠다고 이야기했다고 하죠. 그녀는 나중에 가서야 이 이야기들을 이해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미국 경험담을 덧붙였는데요.
Okay, I'm from Oregon. If you've watched my videos before, you know you've heard me talk about this before. There was a time where I left like 50 cents in the little compartment in my car, and someone broke into my car in the daylight to steal the 50 cents out of the center console in my car. Everyone in America knows you never leave anything of value that you can visibly see in your car. You want it to look
조금이라도 돈 되는 것이 있다면 부셔서라도 가져가는 미국의 강도와 좀도둑들 때문에 셰어는 그 뒤로 항상 차 안에 값진 물건을 두는 것을 조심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한국 남편은 50센트를 부주의하게 놔두고 간 자신보다 더했습니다. 남편은 항상 차 안이 잘 보이는 앞좌석에 비싼 카메라를 놔두고 내렸고 심지어 앞좌석 콘솔 박스에 지갑을 두고 내린 적이 있었다는데요.
He always, <laughs> always leaves his wallet in the center console of the car. Like all the time. <laughs> And it makes me so uncomfortable.
남편의 무방비함을 큰 단점이라 생각했던 그녀는 한국에 살아보니 한국이 안전하기에 그런 행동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Korea has one of the lowest crime rates in the world. And that's probably contributed to the fact that there's CCTV cameras everywhere. They have no guns. And the people are just really respectful of each other.
셰어는 한국의 치안을 높이 평가하면서 이런 문화가 형성될 수 있었던 것은 한국인들의 높은 시민의식 덕분이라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아직까지는 자신이 미국인의 사고방식에 벗어나지 못해 불편한 부분은 있지만 여행자들이 오기 좋은 치안이라는 점을 강조했는데요. 오히려 마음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곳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했죠. 이런 그녀의 솔직한 이야기에 많은 팬들이 한국으로의 여행을 더 결심하게 되었다고 댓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한국에 한번 오게 되면 역시 그 매력에 빠질 수밖에 없는 듯한데요. 다시 한국을 방한객들이 많아지고 있는 현재, 이런 한국의 치안 덕분에 다시 한번 여행 가고 싶은 나라로 꼽히고 있는 것 아닐까요?